자, 시작! 짜릿하게 사세요. 자, 한 번 더 시작! 짜릿하게 사세요. 네, 마지막인데, 자, 2015년도는 이제 좀 웃으면서 살아야 되겠습니까? 찌푸리지 말고 웃으면서 인생을 살아야 돼요. 그죠? 마지막으로 옆구리를 막 간지럽히면서 웃으면서 사세요. 시작! 해외 토픽 사진입니다. 이 두 아이는 쌍둥이에요. 문제는 태어날 때 1kg로 태어났어요. 그러니까 어때요? 바로 태어난 거 즉시 바로 인큐베이터에 들어가야죠. 인큐베이터에 들어가서 다행히 오른쪽에 보이는 아이는 정상적으로 몸이 회복됐습니다. 괜찮아졌어요. 문제는 왼쪽에 보이는 아이. 의사가 갖은 방법을 다 동원해도 방법이 없어 점점 호흡이 느려지고 심장이 느려지면서 서서히 서서히 네. 손을 쭉 뻗어가지고 뭐 어깨동무처럼 이상한 이런 걸 하고 있어요. 상대적으로 건강한 이 오른쪽의 아이가 죽어가는 자기 쌍둥이 자매한테 힘내라고 힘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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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쓰다듬어 해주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. 아, 신기하죠, 그렇죠? 갓 태어난 쌍둥이 아이들, 갓 태어난 애기였지만 자기 쌍둥이 자매가 죽어가고 있다는 것을 육감적으로 느끼고 있었던 것이죠. 그래서 힘내라고 손을 뻗어서 힘내 힘내 하고 있는 그런 장면. 정말 신기해서 이렇게 사진을 딱 찍었는데 더 신기한 일이 그 다음에 벌어졌어요. 자, 죽어가던 이 아이가 그 다음에 어떻게 됐죠? 아, 살아남았어요. 살아남았어요. 지금은 진짜 둘 다 건강한 아이들이 되어 있거든요. 미국의 아이들 스토리인데. 그래서 그 당시 해외 토픽이 될 때, 와, 현대의학으로도 포기했는데, 뭔가 가족끼리 포옹, 쓰다듬, 그러면 이런 스킨십이나 뭔가 이런 부비, 이런 거에 뭔가 대단한 화학적 반응이 있는 거 아니냐?